개인을 넘어 기업가로 가는 길. 모두가 묻고 싶은 120가지 주제를 담은 사장학개론. 내 삶의 주도권을 오직 나 스스로 갖고 싶은 당신과 이 시대 900만 명의 사장을 위한 김승호 회장 경영철학의 집대성. 오늘 소개할 책은 사장학개론입니다. 지은이는 김승호 회장님이고 펴낸 곳은 스노우폭스북스입니다. 투자 대가들의 재테크 투자 노하우는 정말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우린 그걸 망각하고 실천하지 못해서 그들처럼 되지 못한 것뿐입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그들의 노하우를 다시 한번 상기하시고 부자가 되기 위한 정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두 번 듣고 잘 실천했다면 이미 부자가 되어 있겠죠. 그러니 시간 나실 때 여러 번 듣고 체화하셔서 꼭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책을 매수하셔서 더 깊게 읽어보시고 자기 것으로 만드시면 더 큰 부를 얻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하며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지은이 소개. 김승호. 돈의 속성 사장학 개론의 저자로 유명한 재미교포 사업가 김승호 회장이 창업한 글로벌 외식기업 스노우폭스그룹이 일본 최대 식품 서비스 기업 젠쇼에 6억 2,100만 달러, 한화 약 8천억 원에 매각됐다. 2005년 미국 휴스턴에서 시작된 작은 식당이 세계 3,800여 개 체인점을 둔 외식기업으로 성장한 지 18년 만이다. 본문. 나는 장사를 하는가 사업을 하는가? 흔히 장사는 이익을 위해 물건을 사서 파는 행위로 사업은 지속적으로 경영하는 것을 말한다. 하지만 나는 장사와 사업의 기준을 다른 방식으로 구분해 정리하고 싶다. 내가 하는 사업이 장사냐 혹은 사업이냐를 구분할 때 기준은 사업의 규모가 아니다. 장사와 사업을 나누는 주요한 특징은 세 가지가 있다. 첫째, 일에 대한 능력이다. 사장의 업무 능력이 직원들보다 뛰어나면 장사고, 직원들이 사장보다 뛰어나면 사업이다. 장사의 영역에 머무는 회사의 특징은 사장이 직원들보다 모든 업무를 월등하게 잘해서 모든 직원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다. 직원들보다 테이블도 야무지게 잘 닦고 음식도 잘 만들고 홍보도 잘하면 장사다. 직원들보다 엑셀도 잘 다루고 컴퓨터도 잘 고치고 포스터 디자인도 잘하면 장사다. 직원들보다 지게차도 잘 다루고 근무 시간표도 잘 짜고 구매 흥정도 잘하면 장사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다재다능하고 성실하고 유능한 리더로 알고 있지만 결국 혼자 일하고 자신을 대신할 인재를 키우지 못하고 아무도 믿지 못하는 사람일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 사업의 영역으로 넘어가지 못한다. 반면 사장 자신을 넘어 직원들 각자 고유의 영역에서 전문적 능력을 더 잘 발휘하게 만들어주고 키워내는 사람은 사업가다. 메뉴 개발은 김대리가 나보다 잘하고 디자인은 이 과장을 따라갈 수 없고 박 팀장의 기획력은 믿을만하고 비품 관리는 신입 직원이 기가 막히게 하면 그는 사업을 하는 사장이다. 회사 안의 특정 영역에서 사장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뜻은 사장이 그들을 인정하고 믿어줬고 그 일에 자부심을 느끼도록 독려했다는 뜻이다.
김대리가 매번 좋은 메뉴를 만들 수는 없는 일이다. 김대리가 잘했을 때 칭찬하고 인정해줬기에 김대리는 스스로 더욱 발전적인 공부를 한 것이다. 결국 사장을 대신해서 맛과 효율과 이익이 있는 제품을 만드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사장이 이 과장의 디자인 실력을 못 따라간다는 뜻은 폰트나 색깔이 사장의 취향이 아니어도 참견과 잔소리를 줄이고 시장의 판단에 맡기는 용기를 보여줬다는 뜻이다. 사장의 능력이 뛰어나다고 장사에서 사업이 되는 것이 아니다. 한 사업체를 선물 보따리로 가정했을 때 사장은 선물 상자 안의 상품이 아니다. 상품을 묶는 보자기 같아야 한다. 상품은 초라한데 보자기만 그럴듯하다면 그 조직은 더 이상 기업으로 성장하지 못한다. 상자 안에 좋은 직원들을 많이 담아서 이들을 묶어내는 보자기 같은 사람이 진짜 사장이고 이 사람이 사업가로 나아갈 수 있다. 둘째, 시장의 규모다. 사업체의 가장 큰 경쟁자가 나와 가깝게 있다면 장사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한다. 내 주요 경쟁자가 내 동네 골목에 있는지, 우리 도시인지, 내 나라 전체인지, 전 세계 어느 나라의 어떤 회사인지에 따라 사업은 확장성을 가진다. 세탁소라면 골목에서 1등이 최종 목표다. 미용실이라면 그 동네에 있는 미용실이 경쟁자다. 입시학원이라면 그 도시의 모든 학생들이 고객이다. 출판사업이라면 그 나라에 있는 모든 출판사가 경쟁자다. 제조업을 하는 사람이면 전 세계가 모두 경쟁자다. 이렇듯 내 경쟁자가 나로부터 멀리까지 존재할 때 내 회사가 장사가 아닌 사업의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는 것이다. 흥미로운 것은 사업의 확장성이 업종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장 욕망의 크기에 있다는 점이다. 세탁소라도 세탁소를 수백 개 오픈하는 것이 꿈이라면 그의 경쟁자는 전국에 퍼져 있는 셈이다. 입시학원도 프로그램을 갖추고 체계화시키면 전국에 같은 학원을 오픈할 수 있으니 경쟁자는 전국에 있다. 그러므로 사장은 자신의 경쟁자가 전국 혹은 전 세계에 존재하도록 최종 목표를 둬야 한다. 내 경쟁자가 내 동네와 내 도시에만 존재하면 나는 평생 노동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셋째, 수입을 만드는 방식이다. 장사를 하는 사람은 수입을 자신의 노동력에서 만들어낸다. 일반적으로 성실한 오너 사장은 일반 직원들 3명 몫까지 인건비를 대신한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성실한 사장의 말로는 뭉그러진 무릎과 휘어진 허리를 갖게 될 뿐이다. 회사가 적자를 벗어나는 순간부터는 몸이 아니라 아이디어로, 즉 생각으로 돈을 벌겠다고 방향을 바꿔야 한다. 몸으로 버는 돈은 한계가 있지만 생각으로 버는 돈은 무한하기 때문이다. 성실해서 부자가 되는 크기는 정해져 있다. 따라서 작은 부자는 몸에서 나오고 큰 부자는 생각에서 나온다. 결국 장사는 제한된 수입, 과중한 노동의 세계에서 존재하는 업체다. 반면에 사업은 무한대의 수입, 노동과 상관없는 수입, 더불어 다른 사업을 추가로 만들 수 있는 여력까지 제공한다. 장단점이 이렇게 명확한데 왜 누구는 사업을 하고 누구는 장사를 할까? 그 이유는 관점의 차이다.
절대 자본의 차이가 아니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한 거시적 시각과 목표가 나를 장사에서 사업으로 이끌어낸다. 장사는 한 개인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길이다. 사업은 먹고 사는 문제뿐만 아니라 나를 세상에 나타내고 사회를 변화시키고 싶은 욕망에서 생겨난다. 그러니 현재 당신이 어떤 사업을 하든 그 사업의 최종 크기를 전국 혹은 전 세계로 확장하라. 요리사로 작은 식당을 하고 있어도 내 직업을 요리사로 생각하면 평생 작은 식당 하나를 운영할 것이다. 그러면서 새로운 메뉴를 공부하고 좋은 요리를 제공하는데 온갖 노력을 다하면서 골목 안에 안주할 것이다. 그러나 내 직업을 식당 경영자라고 생각하면 나는 내 요리뿐 아니라 주변 식당들의 요리와 가격 정책, 원가 관리, 직원 관리 같은 여러 문제에 고민하고 공부하며 골목 너머까지 시각을 넓혀갈 것이다. 만약 내 직업의 목표가 외식기업인이라면 내 식당을 프랜차이즈화하거나 전국 각지에 오픈시킬 구상을 할 수 있다. 세상의 모든 직업은 기업인이 될 수 있다. 셰프는 외식 기업가가 될 수 있다. 의사는 의사 면허를 가진 의료 기업가가 될 수 있다. 학원 선생님은 교육 기업가가 될 수 있다. 심지어는 예술, 문화, 체육인들도 그들의 경쟁자를 전 세계로 넓힐 수만 있다면 모두 기업가가 될 수 있다. 당신의 사업이 기업 형태로 잘 세워지면 이런 사업은 심지어 스스로 다른 사업으로 파생되어 번져나간다. 기업 하나 만들기가 얼마나 힘든가. 하지만 그 힘든 기업 하나를 잘 만들어 놓으면 비슷한 기업들이 저절로 생겨날 수 있다. 어렵게 모닥불 하나를 잘 피워놓은 덕분에 숯불 한 삽을 푹 퍼다 옆에 쌓아놓고 나무만 던져놔도 또다시 다른 모닥불이 생기는 것과 같다. 그러니 당신이 사업을 하겠다고 마음먹었다면 당신의 직업을 기업가로 리세팅하기 바란다. 이 책 전체는 기업가가 되겠다고 마음먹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쓰일 것이다. 수입의 네 가지 경로. 한 개인이 돈을 버는 과정은 네 가지 경우 중 하나다. 첫 번째 경우는 자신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이다. 하루 24시간 중 일부를 누군가에게 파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직장 생활을 하거나 1인 기업을 운영하며 서비스 제공 등을 통해 자신의 근로로 발생하는 수입을 얻는 사람들이다. 대부분의 급여 생활자에 해당된다. 두 번째 경우는 자신의 시간을 조금 비싸게 파는 사람들이다. 소규모 사업자들이나 전문직 종사자, 연예인, 강연가, 교육자들이 해당된다. 이들은 첫 번째 경우의 사람들보다 적게는 두세 배, 많게는 수십 배 넘게 자신들의 시간을 판다. 세 번째 부류는 타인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이다. 이들을 우리는 기업가라 부른다. 이들은 보통 전국 단위로 사업을 하면서 300여 명 이상의 직원들이 있다. 자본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운영하는 직원들의 효율을 통해 그들의 급여 이상의 수익 차익을 가져가는 사람들이다. 마지막으로 이런 기업들을 만들거나 합치거나 재조정을 통해 이익을 얻는 투자자들이 있다. 이들은 기업 혹은 기업가들을 통해 신용자산을 만들어내고 그 신용을 현금으로 확보하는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다.
위 네 가지 경우 중에 처음 두 부류는 자신이 일을 하지 않는 순간 모든 수입이 정지된다. 자신의 시간을 팔아 수입을 만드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업가나 투자자는 타인의 시간을 파는 사람들이다. 자기 몸이 아니라 아이디어를 통해, 즉 생각을 통해 수입 구조를 만들어 놓았기에 자신의 노동 여부와 상관없이 지속적 수입을 발생시킬 수 있다. 따라서 한 개인의 수입 발전 모델은 시간을 파는 사람으로 시작해서 결국 기업가나 투자자까지 나아가야 한다. 기업가나 투자자가 된 사람들은 모두 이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다. 단지 자신의 시간을 정년 때까지 팔다가 연금으로 은퇴하기를 거부하고 모험과 기회를 이용한 사람이라는 차이가 있을 뿐이다. 어떤 젊은이도 그가 노력하면 한 세대 안에 이 모든 경로를 밟을 수 있다. 자산이 없는 사람은 처음에는 자기 노동력이 기반된 근로소득을 얻어야 하지만 점차 타인의 노동력이 기반이 된 사업 소득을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후에는 금융소득을 함께 얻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국가의 성장과 변화에 따른 구조적 소득까지도 얻을 수 있는 영역으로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한 가족 혹은 가문이 가난으로부터 영구히 벗어나게 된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의 현재만 보고 그가 불과 수년 전에 혹은 수십 년 전부터 무엇을 해왔는지 미처 상상하지 못한다. 그도 한때는 자신의 시간을 팔았고 더 비싸게 팔기 위해 미친 듯 노력했고 거기에 안주하는 대신 창업에 도전한 사람이다. 손과 발이 돈을 벌던 시절을 지나야 머리로 돈을 버는 시절을 만날 수 있다. 당신 사업의 PER은 얼마인가? PER이란 현재 주가를 연간 주당순이익으로 나눈 값이다. 쉽게 말해 PER 10일 경우 10년분 이익을 한꺼번에 주면 지금 이 회사를 살 수 있다는 뜻이다. 누군가 내 회사를 10년치 미래 이익 가치를 주고라도 살 수 있다는 뜻이다. 친구와 내가 동일하게 1년에 3억씩 순수입을 올리는 회사를 갖고 있어도 이 회사들은 각기 다른 PER을 갖는다. 한 회사는 50억에 거래될 수도 있고 다른 회사는 3억에도 살 사람이 없을 수 있기 때문이다. 각 회사의 이익 성장률과 존속 가능 시기에 따라 기대하는 PER이 다르기 때문이다. 흔히 창업 과정 이후 이 PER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회사를 매각할 때가 돼서야 자신 회사의 PER이 전혀 없거나 아주 작다는 사실에 놀라곤 한다. 내가 강연을 잘해서 연간 3억 원의 수입이 생기는 강연 회사를 만들었다면 이 회사는 PER이 없다. 내가 일하지 않으면 사업이 존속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양념 소스를 잘 만들어 파는 제조 공장을 운영해서 3억을 벌었다면 10억 혹은 수십억에도 거래될 수 있다. 그 양념이 얼마나 많이 그리고 오래 팔릴 것인가의 스토리만으로도 PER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같은 음식을 팔아도 요리사에게는 PER이 0이지만 식당 주인은 PER이 3이고 외식기업인은 PER이 10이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사업은 결국 PER 게임이다. 얼마나 지속해 성장 가능한 사업이 있느냐에 따라 성패가 나뉘기 때문이다.
500개 매장으로 연간 순수입이 100억 되는 회사가 있다고 가정하자. 이 회사가 추가로 500개 이상의 매장을 열 수 있는 여력이 있다면 10배의 PER을 주고 1000억에 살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회사가 400개의 매장을 더 열어 총 900개의 매장에서 150억을 벌었어도 더 이상 매장을 늘릴 지역도 없고 경쟁이 심해진다면 지속 성장의 의심을 받고 수익률에도 의심을 받는다. 따라서 PER이 5 정도인 750억에 거래될 수 있는 것이다. PER은 신용에서 발생하기 때문이다. 사업의 PER을 확대해 나가는 일이야말로 사업가의 가장 큰 숙제고 가치다. 따라서 사업 신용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사업 전개가 이루어져야 한다. 세금, 장부, 면허, 특허, 동업자 구조를 비롯한 모든 법적인 구조까지 완벽한 신용 상태로 만들어 놓아야 한다는 뜻이다. 사장학 수업 중에 이야기를 하면 자신들의 사업 PER이 없다는 사실에 놀라는 학원 원장님들을 자주 만나게 된다. 대부분 고소득자로 소비 수준이 현재 수입에 기준돼 있고 퇴직금도 없으니 이를 그만뒀을 경우 PER이 유일한 자산이다. 하지만 PER이 전혀 없다면 현재의 소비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내 사업의 PER이 얼마인지 알아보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 내가 만약 일을 하지 않으면 재산이 줄어드는 사람이라면 PER은 0이다. 일을 하지 않아도 재산이 줄지 않는다면 PER이 3에서 5 정도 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재산이 늘어나는 경우라면 PER이 5에서 10 이상도 있다고 볼 수 있다. 일부 부동산 자산에서는 30배 이상의 PER이 생성되기도 한다. 이처럼 PER은 모든 사업의 기준 지표다. 지금 수입 자체만 중요한 게 아니라 PER 수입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평생 사업을 할 생각이라면 혹은 제대로 출구 전략을 짜고 싶다면 언제나 PER을 생각하며 사업을 진행하기 바란다. 명령 지시를 정확하게 하라. 어느 물리치료사가 날개뼈가 아픈 환자에게 내린 치료 처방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소흉근을 신장하여 견갑골의 전방경사를 교정. 전거근은 재교육과 근력 증진이 필요. 중부하부 승모근의 근력 증진으로 견갑골의 전방경사를 대항하고 안정성 증진 필요. 아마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이라면 이미 전문가일 것이다. 자신의 전문적 지식에 사용되는 단어를 누구나 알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사장의 큰 실수 중 하나가 사장의 언어로 말한다는 것이다. 지시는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고 오해 없는 말이나 문장으로 간결해져야 한다. 간단한 지시라도 모호한 단어나 문장을 사용하면 해석의 여지가 남게 된다. 그래서 지시는 재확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정확한 단어와 문장으로 해야 한다. 똑같은 지시를 내려도 지시받은 직원의 업무 이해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성과나 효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상하관계의 특성상 상사에게 재확인하고 묻는 것을 자신이 부족하다고 드러내는 것 같아서 망설이게 된다. 게다가 사장의 권위가 매우 중요하거나 수직적인 조직 문화가 강조되는 회사의 경우 사장의 지시가 명확해질 때까지 직원이 질문하는 일이 더더욱 어렵다.
따라서 상사도 제대로 지시해야 하는 책임이 있다. 간결하고 명확한 지시는 업무의 많은 오차를 줄이고 일의 속도를 높여준다. 지시는 절대로 추상적이면 안 된다. 잘 이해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잘못 이해하지 않도록 지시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특히 복잡한 업무 지시일수록 명확하게 해야 한다. 이런 것은 하급자가 아니라 상급자들이 배워야 할 문제다. 복잡한 일이라도 해당 업무를 명확하게 수행하지 못하는 것은 지시하는 사람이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결국 명확하지 않은 지시를 내리면서 그 의도를 알아서 이해하고 일을 처리하라는 것과 같다. 일은 언제나 데드라인을 정해줘야 한다. 데드라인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업무 완성도는 차이가 크다. 본인이 데드라인을 주지 않았다면 일의 마감도 기대하면 안 된다. 그러니 사장은 본인이 애매하게 말하는 버릇이 있는지 확인하고 말의 방식을 고쳐야 한다. 알아서 해봐요라든가 고민해보고 의견을 줘봐요 같은 말은 지시가 아니다. 김대리 그 어제 왜 그거 있잖아. 내가 말한 대로 했나요 라는 말은 성실하고 똑똑한 김대리도 오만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든다. 김대리 부산 사무실에 오늘까지 경비 사용 내역 보내달라고 어제 말했었는데 아직 안 왔나요 라고 말해야 한다. 자신이 말하는 방식 자체가 애매모호하고 말을 장황하게 하거나 논점이 왔다 갔다 하거나 말하는 의도나 지시사항을 전혀 파악할 수 없게 말하는 방식을 가진 사장들이 의외로 많다. 문제는 자신이 그렇게 말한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자기 말을 못 알아듣는 직원들을 센스가 없거나 공부가 모자란 것으로 판단한다. 직원 중 한두 명이 그렇다면 그것은 그들 책임일 수 있지만 직원 대부분이 그렇다면 그것은 사장의 책임이다. 축구선수 한둘이 잘못하는 것은 선수 책임이지만 전체가 못하는 것은 감독 책임인 것과 같은 이치다. 사실 이런 대화 방식이 일상 대화에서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다. 하지만 지시 한마디에 회사는 운명과 실적이 갈린다. 나쁜 지시와 올바른 지시. 나쁜 지시에 예. 10월에 만료되는 카드 갱신해주세요. 변호사가 서류 한 장 보냈답니다. 검토해주세요. 카드 사용 내역 중 중복 지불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올바른 지시에 예. 10월에 만기되는 글로벌 엔트리 카드를 9월 말일 전에 갱신해주세요. 변호사가 뉴욕 5번가 건물 매입건 관련 서류를 보내왔네요. 검토 후 의견을 내일 3시까지 주세요. 1월 15일자 카드 사용 내역 중 XX 스테이크 식당에서 결제 처리 미숙으로 두 번 결제가 되었네요. 중복 결제인지 확인해주세요. 이렇듯 명확한 지시를 하기 위해서는 상황과 시기와 목적물이 구체적으로 직시돼야 한다. 카드라고만 말하면 크레딧 카드인지 체육관 회원카드인지 혼돈할 수 있고 변호사가 보내온 서류가 한둘이 아니거나 동시에 다른 서류가 와 있을 수 있다. 날짜나 장소가 명시되지 않으면 직원은 어느 날부터 확인해야 할지 몰라. 일이 늘어나게 되기 때문이다. 즉 일을 지시할 때는 이처럼 오해나 분석의 여지가 들어가는 것을 최대로 줄이고 자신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설명해야 한다. 또한 업무 지시를 받는 사람이 반드시 그 일의 배경이나 목적을 이해하도록 해야 한다.
매출이 오르면 사람을 쓸까? 사람을 써서 매출을 올릴까? 특별히 시간제로 반복적인 일을 하는 공장 구조에서는 1인당 생산량의 데이터가 있으니 매출이 오르면 사람을 쓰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러나 일의 양과 질이 혼재된 오피스에서는 망설이기 마련이다. 업무가 늘었으니 사람을 더 써야 할 것 같지만 업무 효율성을 올리려면 오히려 인원을 줄여도 될 때도 있기 때문이다. 스노우폭스 사업 초기에 매출은 늘었지만 이익은 아직 발생하지 않던 시기가 있었다. 추가 인력을 고용할 자금이 없으니 늘어난 업무를 본래 정해진 인원으로 어떻게든 해내며 버티던 시절이었다. 처음은 힘들다고 모두 아우성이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몇 주가 지나자 일은 전보다 많아졌지만 차츰 여유가 생겼고 일 처리에 문제도 없었다. 그래서 나는 매출이 증가하며 직원들의 일이 늘어난 것으로 추가 인원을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수익이 증가하면 직원을 추가 고용하곤 했다. 이것은 마치 어릴 때 만원 버스를 타던 느낌과 같았다. 버스 안에 문도 잘 닫히지 않을 정도로 승객이 가득 찼지만 앞 뒤에서 밀다가 차가 한번 휘청거리면 버스의 문이 닫혔고 그렇게들 타고 갔었다. 다음 역에서 같은 일이 벌어져도 여전히 사람은 더 탈 수 있던 시절이었다. 사무직 일은 일의 양 못지않게 개인의 업무 처리 능력에 따라 일의 효율성이 극단적으로 차이가 날 수 있다. 나는 심지어 직원 한 명이 한 달 내내 하던 일을 새 신입 직원이 엑셀의 몇 가지 수식을 활용해 이틀 만에 마치는 것도 봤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쩌면 그 직원은 그 일을 몇 분 안에 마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이런 방식을 유지하다 보니 당시에 40명에서 50명의 직원으로 1000개가 넘는 매장을 관리할 수 있는 초효율적인 회사가 될 수 있었다. 현재 우리 정도 규모의 회사들은 100명에서 150명 정도의 직원이 있어야 1000개의 매장이 운영되고 있다. 회사가 급격히 성장하면 일부 부서에서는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예측해 미리 추가 직원을 고용하곤 한다. 그렇게 추가 고용된 직원에게는 이전 직원이 맡고 있던 업무가 분배된다. 문제는 예상했던 대로 회사가 성장한 다음 현 상황을 예측해 앞서 고용했던 직원들로 업무 효율성이 유지되거나 높아지지 않다는 점이다. 오히려 또다시 인원을 추가 고용해 달라고 요청한다. 하지만 그렇게 인원을 충원해줘도 같은 일은 반복된다. 직원들이 나눠 가진 일의 분량을 정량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여기서 경영진과 차이가 생긴다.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면 매출이 증가한 것보다 더 많은 추가 인원이 항상 근무하는 회사가 된다. 그래서 어떤 회사들은 언제나 인건비를 충당하는 데 정신이 없다. 회사가 더 성장하면 상황이 나아질 것 같지만 이미 악순환의 고리에 들어가 버린 것이다. 어느 프랜차이즈 대표가 상의해 온 적이 있다. 현재 매장이 200개이고 지금 본사 인원이 100여 명인데 혹시 직원이 너무 많은 것은 아닌지 궁금해했다. 나는 내 경험상 많다고 느꼈다. 작은 규모가 아닌데도 인건비로 수익률이 악화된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회사의 직원들이 퇴사를 한 뒤에 추가 고용을 하지 않았고 인력 재배치로 본사 직원을 50명 이하로 줄였다. 그래도 회사는 멀쩡하게 잘 돌아갔다. 또한 일찍 구조 조정을 한 덕에 코로나 여파로 파생된 어려운 시기를 잘 견디고 있다. 반대로 어느 회사는 회사 성장에 앞서서 직원을 고용해 나갔다. 매장이 100개 정도인데 이미 본사 직원이 100명이 넘어서고 있었다. 매장 하나마다 본사 직원 한 명을 먹여 살리는 형국이다. 대표는 조만간 매장이 300개가 넘을 것이라서 그때를 대비한다고 핑계를 댔지만 그런 기준으로는 매장 300개가 넘어갈 때 직원도 300명이 돼 있을 것이다. 자기 회사의 직원이 많은 것을 자랑하는 사장이 실제로 존재한다. 그러나 자랑은 매출로 하는 것이고 더 자랑은 순이익으로 하는 것이다. 그보다 더 큰 자랑은 생존 연수로 하는 것이다. 업무 효율의 중요성을 이해하지 못하면 회사는 결국 죽는다. 지금 그 회사가 직원 10명도 안 되는 회사가 된 것은 당연한 일이다. 사무직 업무 중에 회계부서처럼 일정량의 업무를 규칙적으로 처리하는 업무가 아니라 창의성이 바탕이 된 일이라면 3일에 할 일을 1시간만 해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 그래서 나는 새벽 일찍 회사에 나가 직원들이 출근하기 전 조용하고 아무도 관여하지 않는 한두 시간 안에 내가 할 모든 일들을 마칠 수 있었다. 같은 일을 출근 후에 직원들과 함께 해보면 하루 종일해도 끝이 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정답은 하나다. 이익이 오르면 직원을 늘리는 것이다. 단 한 가지 예외는 있다. 추가 고용할 사람이 매출을 만들어 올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때는 예외다. 그런데 그 일은 사실 사장이 직접 하는 것이 맞다. 사장은 아무리 회사가 커도 세일즈맨이다. 그래서 결국 예외는 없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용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부자가 되기 위한 재테크 방법은 단 한 가지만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셔서 건설적인 토론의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투자해 놓은 부동산과 집이 최고가를 갱신하고 주식에서 물린 종목 떡상하며 계좌가 붉게 불타오르고 가상화폐 역시 떡상하여 최고급 차 한 대 사실 겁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부자 채널과 함께 진짜 부자 되세요.